이게 뭐 누구라고 특정할 게 아니라 대통령이 지, 지난 전당대회 신묘한 스킬을 보여주셨거든요.
음 음. 아 지난 전당대회?
예, 뭐냐면 오 등짜리를 당대표 만드는 스킬이거든요.
음.
이게 뭐냐면은 보통 그냥 은연중에 이 사람이 나의 지지 후보다 이걸 밝히는 방식이 보통 대통령의 선거 개입인데 일 등부터 사 등까지 다리 부러뜨리는 방식으로 선거에 임한 거는 이게 사상 초유의 일이고 했어요.
음. 음. 네.
예, 그리고 왠지 또 할 것 같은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그걸 바라고 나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
어. 아.
지금 슬슬 나오는 얘기가 뭐 누가 되면 내가 탈당할 수도 있다 이런 것을 다른 사람들이 흘리잖아요.
예 예.
저는 뭐가 잦으면 뭐가 나온다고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흘러나오는 거라 보거든요.
어허.
저는 분명히 지금 누가 나오면 또 앞에 순번에 있는 사람들 또 다리 부러뜨리려고 몽둥이 들고 나타날 거라 생각하거든요.
어. 오 진짜.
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내심 그 한 삼, 사 등 후보군이 되는 사람들도 어, 나만 아니면 돼 이런 생각으로 나올 수 있죠.
예.
만약에 윤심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다리 부러뜨리러 나오지 않을 후보로는 뭐 윤상현 의원이나 원희룡 장관 같은 분들이 나올 수도 있다.
아.
윤상현 의원이나 이런 분은 친윤이라서가 아니라 이분은 정세 판단이 빠른 분이에요.
예.
예, 정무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딱 그 다리 부러지지 않을 포지션 잡을 겁니다.
음. 음.
제 생각에는.
어 그 무서워요. 자꾸 그 비유 좀 쓰지 마세요.
실제 그런 무서운 짓을 한 거예요. 전당대회에서. 제가 봤을 땐 그 전당대회 때 그거 한 거예요. 나중에 만약에 정권 바뀌면은 백 퍼센트 민주당이 수사합니다. 그거.
어. 아 그런 것도 수사할 수 있어요?
아니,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도 그 정당에 당무 개입한 것 때문에 문제됐던 것처럼.
예.
근데 이건 뭐 대놓고 했잖아요.
예.
막 정무수석이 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부터 해가지고 그거 그럼 정무수석 불러서 물어보죠.
어. 예 예.
왜 그런 말 했냐 그러면은 본인이 책임지든지 아니면은 누가 시켰어요 하든지.
어.
이건 수사 어려운 수사 아닙니다. 이거 하면은. <laughs> 한동훈 위원장이 제이의 이준석이 되려 그러면은 제대로 싸워야 될 텐데요.
하하.
예. 근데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거는 싸울까 말까 하다가 그냥 카노사의 굴욕 사진.
음.
그 세계사 시간에 배우는 카노사의 굴욕 사진이거든요. 그, 예.
아. 아.
그, 그거, <laughs> 그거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한동훈 위원장은 만약에 이번 대표되면 뭐 선거가 없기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만약에 임기를 하게 된다면은 당선되면은 예전에 하던 거 하고 싶겠죠.
그럼 음. 음.
시장 가가지고 손 흔들고.
음.
근데 시장에 사람이 없겠죠. 선거가 아니니까.
어.
그러니까 사실 할 게 없습니다.
어. 그럼 나오기는 나올 거라고 보세요?
그래서 그게 제가 참 의문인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무엇을 하려고 나오는 것인가.
아 무엇을 하려고 나오다니요. 대표하려고 나오는 거죠. 당대표.
대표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성과가 나야 되는데 대표가 뭐 월급이 있는 자리도 아니고 왜, 왜 나오는 거지?
예 예.
따지기에는 저, 당대표가 왜냐하면 제가 말하는 게 뭐냐면 차라리 예를 들어 아까 말했던 윤상현 의원 같은 분은 와가지고 당을 잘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본인이 성과가 날 수 있어요.
예예. 음.
근데 한동훈 위원장 그거로는 안 되거든요.
그렇죠.
한동훈 위원장은 성과를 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.
대선까지 뭐 바라보니까.
다음 단계 지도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.
그렇죠.
그런데 그러면은 딱 첫 번째가 뭐냐면 당신은 친윤이요 반윤이요를 답해야 됩니다.
아, 그것부터 답하게 될 물음 앞에 설 거다.
근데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 비슷한 맥락에서 지난번에 한동훈 위원장이 갑자기 뭐 그 가만히 있다가 직구 얘기하고 나올 때 어, 입, 입을 좀 열려나 싶어가지고 채상병 특검에 대한 입장을 차라리 밝힌 게 낫지 않겠냐 그랬는데 묵묵부답이잖아요.
예. 예, 해외 직구. 음.
그게 사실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. 한동훈 위원장은 지금 노는이 나온다는데 노는 게 얼마나 특권인지 몰라서 그래요 지금.
음. 하.
지금 놀고 있으면은 채상병이든 아니면 김건희 여사 특검이든 이런 민감한 질문에 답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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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
예, 기자들이 막 뭐 문 두드리고 이러지 않아요.
그렇죠. 아, 묻지 않죠.
절대.
예.
쉬고 있는 사람한테. 그런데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는 순간 매일 답해야 됩니다.
하.
또 올해 말에 예정돼 있는 국회 일정은 매일 그런 거 때문에 싸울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이제 또 그럼 용산 합리적 의심하죠.
아.
아, 그거 하러 나오는구나.
아, 아.
상식적이면 그거 하러 나오는 거 아니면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.
그
또 의심 뭐냐면 그러면 아, 그거 하러 나오니까 쟤를 막아야지.
아.
그러면은 다리 부러뜨려 가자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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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논리가 되는 거거든요.
아, 그럼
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논리적인 판단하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
어.
안 그러면 나와가지고 내가 그냥 대통령 옹호하러 나온다?
오케이. 예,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. 음. 음.
한동훈 위원장이?
음.
그거만큼 이상한 행동이 없습니다, 지금.
그 한동